뭐야? 아, 기다려야 돼?
잠시 후.
오케이, 들어가재. 와우. 오. 일단 가봐.
상상하고 믿어봐.
왜 개척자 아니야 이거? 뭐야? 뭐야, 루미네. 와, 좆대 뭐야. <laughs> 일단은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다 하고 할 거 없을 때 하는 것 같아. 아, 뭐가 존나 많네? 야, 이건 내가 잘 뭔지 모르겠다 아직. 알아보고 하고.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튀야, 티바트로 튀어. 어이, 좀 무서워. 마음의 안식처로 오자. 일단 지난 이야기 때 저 새끼가 나왔죠. 레리르가 콜롬비나 구출해주는 것까지 기억나는데. 존재하지 않는 국토. 오, 바르카다, 바르카다. 우와. 우와, 어디 고유체형, 고유체형. 5년 만에 만나네요. 뭐야? 와, 연출 봐라. 야, 씨, 맞아 이거?
콜롬비나님, 그리고 너희.
벌써 잊으신 건 아니죠? 당신은 우인단에서 무단 탈주해 아직 지명수배 상태십니다.
내 말이? <laughs>
들어오라고 해.
아, 진짜 불쌍하다.
하지만
두 번 말해야 하니?
그냥 눌러버리네, 짬으로.
아닙니다. 산드로네님.
존나 불쌍하다.
오늘은
들어오라고 해.
아를레키노를 만나고 싶어. 뭐?
아버지.
뭐?
이 붉은 달 떡밥이 풀리는 건가 이제?
응,
오? 야, 이래서 아를레키노가 특산물을 무지개 장미를 먹었나?
그딴 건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티타임의 멤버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거지. 처음엔 로잘린, 지금은 너까지. 이젠 날 웃겨줄 사람이 없어.
그 동료들이 시뇨라.
몇백 년을 예전엔 카피타노가 가끔 타르탈리아를 데려오기도 했지. 아마 다시는 못 보겠지만.
그 카왕.
레리르, 여기야.
와, 미친.
데인! 그리고 베드르 폴리르님, 같이 계실 줄은 몰랐네요.
궁정 밖에서는 그렇게 안 불러도 돼. 반갑다, 레리르.
와, 이거를 인게임에서 보게 될 줄이야. 모델링으로.
모처럼.
아, 네펠의 브라운년 지 혼자 이런 거 보고. 헐, 모델링 뭐.
어제 보스날이라 일찍 왔지.
와, 미친, 뭐야? 이인의 나라는 켈리아였군요. 이나즈마가 아니고.
불.
아를레키노!
이게 무슨 냄새지?
아를레키노다. 아버지 도와주세요. 아버지 씨발 아버지다. 와, 존나 멋있어.
집에 귀한
와, 얘도 진짜 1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아버지. 티타임 아버지.
어? 이 목소리 너희는...
안녕하세요, 산드로네님.
뭐야, 고아원.
아버지께서 도우라고 보내셨습니다.
고아들.
팀을 나눠서 움직인다. 여행자, 페이몬, 콜롬비나 양과 아를레키노 씨는 무지개 달의 정수를 찾으러 가도록.
오케이, 우리 팀 몰빵이구나.
일단 내가 여기 남겠다, 루카지.
아이, 꿀 빨라고 하네.
알았어!
예를 들어 붉은 달이라는 건 무지개 달이 깨진 후 자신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심연과 결합한 산물이다.
오케이. 이러면은 드디어 아를레키노의 특산물에 대한 의문이 풀렸습니다.
달의 정수를 보관하고 있으면 너의 힘도 더욱 강력해질 테니까.
심장 이식도 가족한테 받는 게 좋아요, 원래.
아, 저기 봐! 애들이 돌아왔어!
전투는 지루했습니다만 그 과정에서 젊고 용감한 두 전사를 만났습니다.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와,
알베도! 여기까지!
개꿀잼 파티 시작이다. 알베도가 나오면은 재미없을 수가 없어요.
인원이 많네요. 서리다라이로 가서 의자를 더 가져올게요.
괜찮습니다. 의자 같은 건 연금술로 만들면 되니까요.
역시 데몬드.
한 명이 갔는데도 거점이 동료와 친구들로 가득 찼어.
설마 정말로 의자가 부족한가요?
<laughs> 들어와 보면 알아.
씨발, 누가 왔길래? 이런 스발. 와, 미친.
콜롬비나 양의 동료가
다 내 친구예요.
이쪽은 위대한 가이드 페이몬과 티바트 최강 모험가 여행자의 동료, 아니 친구인 데인슬레이프야.
내 입으로 소개할 타이밍을 놓쳐버렸군.
야, 비율 뒤지네 바르카.
당신이 내 귓가에 충고했잖아. 재앙을 보여주면서 그걸 피할 방법은 알려주지 않는 건.
충고, 네 귓가에. <laughs> 너도 들었나 보군.
이게 심연인가?
우린 정말.
와, 미쳤다 스토리.
나는
레리르, 너 약간 무죄 인정해줄게. 이렇게 해서 심연이 유입됐구나.
레리르, 마침 잘 왔어. 어서. 자, 와서 네 몫을 가져가라.
제때 왔네.
설마 넌... 분노든 슬픔이든 절망이든 갈망이든 우리의 이유는 결코 다르지 않아.
전투가 시작되면 다들 정해진 위치로 가주세요. 여러분, 모두 전력을 다해 싸웁시다. 다들 준비됐지? 시작하죠.
또 벌레들의 하찮은 수작인가? 시시한 학살을 계속할 때군.
진짜 싸워? 뭐야? 야, 내 피가 너무 많은데?
거짓말은 거기.
야, 피가 존나 많아요. 뭐야 이게.
일단 거슬리는 것들은 사라져라.
와, 씨발. 와.
이제 그만 끝내주마. 이건 이 힘 본 적이 있어.
대배도.
심연의 힘을 방출해 대상 구역의 심연의 힘을 한계치까지 끌어올리면 압력차로 원수력을 대량 추출할 수 있어. 이어서 불 원소의 힘으로 모두의 정신과 연결하면 아주 잠깐이지만 넌 모두의 시야와 특성을 갖게 될 거야.
아씨, 프린첸트야?
잘 보여?
충분해.
<laughs> 이야기에 라인도티르와 관련된 사람이 있었을 줄이야.
와, 씨. 좆된다.
그럼.
추방.
그 문을 유지하는데 얼마나 막대한 힘이 드는지 모르나.
그걸 유지하는 건 내가 아니야.
<laughs>
잘 가라, 레리르.
홀리 씨. 추방시켰어, 밖으로.
우리가 이겼어.
자, 6.1 마신무 후기. 난 존나 재밌었습니다. 맨날 재밌다고 해서 죄송한데 뭐 재밌는 걸 어떡하겠습니까? 대원신이죠.
인간의
일단은 붉은 달, 이게 무지개 달, 플러스 심연이 짬뽕된 거, 이거로 인해서 아를레키노가 왜 무지개 장미를 특산물로 먹는지가 나왔죠.
아를레키노가 존나 뜬금없이 무지개 장미를 특산물로 먹었었는데 이제 왜 무지개 장미를 특산물로 먹는지가 나왔고, 그리고 처음으로 5대 죄인 대재앙 이전 5대 죄인이 심연에 눈이 멀어서 대인 배신 때린 거가 이제 처음으로 스토리에 상세히 나왔어요. 약간 소설을 영화로 만든 걸 보는 느낌이었어. 그리고 레리르가 이제 이번에 세탁이 됐죠. 솔린디스 과거 서사라 나와서 세탁이 되고 이제 굉장히 멋있는 빌런으로 나왔고, 네페르 서사도 풀면서 했는데 이제 막 스토리 몰입도가 깨진다 이 정도도 아니었고 잘 정리된 것 같고, 이제 콜롬비나 힘 찾고 이제 풀 버프 받고 이제 레리르 우주로 추방, 이것도 존나 재밌었습니다. 점점 이제 스토리가 도파민에 젖어진 스토리가 나오거든요. 이제 레디드는 이제 끝난 것 같고 우주로 추방되면서 놓친 거 있을 수도 있는데 유튜브에 다른 사람들 올리겠죠.
인간의 복잡성과 다면성은 인내.
그거 보면서 알겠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이게 스토리가 끝이 아닌 거 아시죠? 우리는 이제 스토리 다 쳐본 다음에 이걸 할 수가 있어요. 얼마나 재밌습니까? 이제 이거 즐기는 것도 다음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